사랑하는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펜지! 할머니, 할아버지. 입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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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진짜 웃기네. 자, 여기로 가십시오. 이모. 엄마표 전. 표 갈비.
자기 앞접시 하나씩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려움 없이 잘 살고 오늘 이렇게 희망이 넘치는 새해를 맞아 저희들이 사랑하는 막내 아들, 딸 가정에서 온 가족들이 모여
와우, 미역국. 두루릉.
나무젓가락.
짱.
엄마 나무젓가락.
우와.
아, 그래? 너도 좋아해?
사랑하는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와, 축하드립니다. 아니, 케이크 찍어달라는 거예요.
오!
오!
맛있겠다.
와, 예술이다. 와,
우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우와.
칠, 육, 오.
됐고. 자, 그럼 뭐 할까?
우리 이거 할래?
아빠 하트해, 하트. 엄마 아빠
엄마 하면 안 돼?
하트.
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냥.
맞아, 맞아.
이거 어렵다. 이거 어려워.
어쩔까요?
응. 웃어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이십, 일, 삼십.
와. 와.
한 번 더.
도전! 짜자잔!
야, 너.
오.
야! 오!
두 번 버렸어.
육.
그만해. 그 힘을 이어받아서.
오!
그렇죠?
네.
나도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과연!
짠.
오!
그만.
아, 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.
해봐.
오!
아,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유진이 화이팅!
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!
우리 막내. 고마우니까 또 그 옆에도 개가 전혀 있어.
야, 다 따라해, 이제. 다 따라해. 다 따라해.
뭐야?
안 따라해.
왜 그래? 기도한다.
제가.
육.
가나요? 가나요?
가나요?
많이 해.
개 가나요?
우리 하은이 어디 갔니? 네? 케이크 만드느라고. 아. 규민이 형 혼자서 하라던데 어제 카톡으로 한해 저기를.
와.
할아버지가 감동 먹었어. 그전에 허락해 있었어. 박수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자, 우리 아들, 딸들 더 건강하고 올 한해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 충성하고 승리하도록.
자, 이 정도.
우리 손자, 손녀들 열심히 공부하자.
일어났다가 일어났다가 앉아야지.
자, 우리 정 목사님 잠깐 마지막 기도 기도드리자. 그대로 자, 기도드리자.
네.
네, 아유.
아, 정목사님 기도하시고 마칩니다.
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의 감사를 드립니다. 지난 한 해도 은혜 가운데 저희들 살게 하여 주시고 또 많이 떨어져 있었지만 또 이 시간 다시 함께 다 모여 하나님 앞에서 귀한 나눔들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아버님 어머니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들이 믿음으로 견고하게 세워가는 가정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
자, 감사합니다.